미국과 한국의 평가전은 사실상 두 팀에 너무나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. 특히 미국 팀에 더더욱 중요한데요. 일단 미국이 바로 월드컵 개최국 아니겠습니까? 북중미 월드컵에. 그래서 본선을 준비하는 포체티노 감독한테는 일단 성적을 좀 내줘야 된다는 부담이 따릅니다. 일단 6월에서 7월 열렸던 북중미 이 카리브 축구연맹 골드컵 멕시코와의 결승전에서 미국이 졌어요. 그래서 자존심을 구겼는데 이 대회 전에는 또 튀르키예, 스위스 만만치 않은 팀, 유럽 팀들과 붙어서 평가전을 했는데 연패를 당했거든요. 그래서 포체티노 감독이 이번에 새로운 선수들을 대거 발탁했습니다. 그래서 원팀으로 매우 융화가 잘 이루어지고 있고 훈련도 잘 진행되고 있다라고 얘기는 했는데 문제는 이제 골드컵에 에이스가 불참을 했어요. 그래서 논란이 됐었거든요. 이 AC 밀란에서 뛰는 크리스천 풀리식이라는 선수인데 이 선수가 이제 빠지면서 좀 팀워크에 무너졌죠. 그런데 이달에 결국 복귀했습니다. 그래서 포체티노 감독은 모든 것은 과거다. 이런 일은 일어날 수 있다면서 풀리식이 있어서 기쁘게 생각하고 우리한테 아주 중요한 선수고 분위기는 좋다면서 승리를 다짐했어요. 그래서 일단 포체티노 감독한테는 한국과의 대결은 뭐 손흥민 선수와의 만남 외 이 결과 자체가 매우 중요성을 띠게 된 거죠. 토트넘을 떠난 뒤에 포체티노 감독은 뭐 파리 생제르맹, 잉글랜드 첼시를 거쳐서 지난해 9월부터 미국 대표팀을 지휘하고 있는데 이렇다 할 지금 컵 우승 성적이 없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일단 상당히 좀 부담이 되는 건 사실이죠. 그렇죠? 미국 리그를 일단 열심히 보고 있어요. 그래서 메이저리그 사커에 대해서도 많은 관심을 갖고 좀 지켜보고 있는데 일단 이번에 손흥민 선수가 지난달에 토트넘을 떠나서 이제 메이저리그 사커에 있는 LAFC에 왔다는 소식에 대해서는 뭐 메이저리그 사커의 레벨이 높아졌다는 의미다. 그리고 손흥민 같은 선수가 가세하면서 더욱 흥미를 끌고 매력적인 리그가 될 것이라면서 메이저리그 사커에 대해서 덕담을 해주고 그리고 자신의 제자인 손흥민 선수에 대해서도 덕담을 해주는 또 지혜로운 답변을 했어요. 근데 손흥민 관련 질문 나올 때마다 정말 포체티노 감독이 너무나 밝게 환한 미소를 짓더라고요. 뭐 얼마나 정말 <laughs> 좋아했는지 예전에 이 손흥민 선수를 영입하려고 정말 시도를 많이 했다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. 포체티노 감독이 사우스햄턴에 있을 때 손흥민을 원했는데 함부르크에서 레버쿠젠으로 손흥민 선수가 이제 이적을 했죠. 그리고 토트넘으로 이제 손흥민 이제 넘어오면서 다시 영입을 했는데 결국 이제 토트넘에 합류시켰다는 겁니다. 그래서 참 포체티노 감독의 손흥민 사랑이 오래됐습니다.